자, 우리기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 함정 그리고 기회라는 어, 내용으로 오늘 살펴볼 건데, 함정 정확하게 뭔지 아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함정에서 빠지면 우리는 뭐죠? 매수로 대응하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기회가 있습니다. 이 기회는 올라오죠. 그러면 이때는 분할 매도 하셔야 됩니다. 자, 기회는 오를 건데 분할 매도 준비하시고, 함정에선 많이 빠질 거니까 매수로 대응하자라는 말씀입니다. 자, 최근에 조선주, 방산주, 원전주가 모두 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상반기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많이 올랐던 종목이 오죽하면 조방원 이름이라는 이름이 나왔을까요? 조선주가 먼저 올랐고 방산주가 오르기 시작했고 원전주가 뒤늦게 출발해서 오월부터 올랐죠. 조방원 종목이 근데 싹 다 다 지금 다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근데 최근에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왜 그렇습니까? 자, 우리가 본질을 파악하셔야 돼요. 본질. 자, 바로 미국의 누구죠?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락하고 있어요. 자, 트럼프 지자체 에이아이 규제 무력화 시도에 보수 지지층도 반발하고 있다. 백악관을 대상으로 소송 검토를 하고 있어요. 자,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트럼프의 측근도 떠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지율이 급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당선되면서 엄청나게 어, 올랐던 저 원전주예요. 자, 이 원전주가 급락이 최근에 나오는 이유는 본질은 뭐다? 트럼프 대통령의 급락이, 지지율의 급락입니다. 앞으로도 혹시 지지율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떨어져서 여기까지 열어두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도 쫓아서 사지 마세요. 지금 캔들이 어떤 캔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캔들 영망치형 캔들이에요. 자, 이거 윗꼬리가 길게 달린 거 매도세가 계속 더 나오고 단타로 들어왔다가 치고 빠지는 세력입니다. 아셨죠? 다가 갑자기 연이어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일 선을 이탈해 버렸고요. 자, 지금 현재 초록색 선이 육십일 선인데 육십일 선까지도 오늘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어, 사실 근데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현재 원전주인 다른 종목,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도 최근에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됩니다. 자, 왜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되죠? 원전입니다. 원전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사이클적으로 봤을 때 사, 오 년을 오릅니다. 지금 현재 삼 년을 올라가고 있고요. 앞으로 이 년을 더 올라갈 수 있지만 당연히 세력들은 큰 손, 우리 외인들이 대부분 세력들이라고 하거든요. 자, 세력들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 고가에서 너무 고점에서 본인들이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자, 개인을 털고 갈고 눌림목에서 당연히 여러분들을 떨어내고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필연적으로 오른 것 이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여러분 염두하시고 아무 때나 떨어질 때 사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이때였죠. 계속 떨어지고 나서 한 번 더 하락했고 계단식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계단식으로 하락 나오는데 도대체 어느 구간이 바닥이었을까요? 바로 이 구간이 바닥이었는데, 자, 여기서부터 떨어질 때부터 계속 바닥이라고 외치는 분들이 계셨죠. 아무 때나 사, 사게 되면은 떨어지는 칼날을 그냥 받게 되는 겁니다. 최적의 매수 타임을 노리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원전주, 특히 우리기술 투자하실 때 체크하실 점은 뭐냐면, 원전 프로젝트는 수주와 착공, 그 다음에 납품 사이클이 긴 만큼 중장기 시각으로 접근을 하셔라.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앞으로 일, 이 년을 더 갖고 계셔서 지금 오천 원대다, 사천 원대다 이 수준이 아니고, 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도 돌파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정 구간에 분명 기준을 잡고 기준 이하는 매수로 대응하는 거고요. 자, 목표가를 디테일하게 쪼개가지고 분할로 수익 줄 때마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일부 계속 챙겨가면서 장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왜죠? 시장은 백 퍼센트가 없고 현재 시장은 코스피 지수가 거의 급등락이 어마어마하게 심해서 마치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자, 이 롤러코스터 타보신 적 있으시죠? 쭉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고 쭉 올라갔다 결국은 제자리라는 거. 자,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하셔라? 분할 매도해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왜 그런가 하면 리스크가 좀 있어요. 정책적인 리스크죠. 자, 원전은 정책이 불확실하거나 이슈가 나오면 바로 급락을 때립니다. 어, 현재는 어떻습니까? 에이아이 전 세계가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라고 해서 에이아이빨, 에이아이 혁명 시대 이런 말을 하죠. 결국 전력난을 해소할 수 있는 건 에스엠알이 답입니다. 자, 그러나 but 현재 정부는 대형 원전 또는 에스엠알보다는 신재생 에너지를 택했고, 신재생 에너지는 아시는 것처럼 해상풍력과 그리고 뭐 있어요? 태양력이죠. 자, 태양력은 태양이 떠야만 돼요. 자, 그리고 해상풍력은 바람이 불어야 돼요. 둘 다 비가 오면 안 돼요. 자, 이런 제한적인 것 때문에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가 답이 아니라는 걸 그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선택한 게 뭡니까? 최근에 나는 대형 원전 에너지는 싫다라는 표현까지 하고 굉장히 부정적인 발언을 하면서 핵융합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자, 결국 최근 이런 게 밝혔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 정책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핵융합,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대응을 할 수가 있죠. 자, 마지막에 가서는 핵융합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씨도 뿌리지 않았어요. 씨를 뿌려서 열매를 맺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것이 절대 답이 될 수 없다. 그리고 이 핵융합에 대해서 여러분 디테일하게 아셔야만, 아, 내가 역시 에스엠알 대형주 우리 기술을 갖고 있어야겠구나 라는 자신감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여러분 우리 기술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좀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이 괜찮다, 좀 계속 앞으로도 시청 원하신다라고 하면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출발합니다. 지금 어디가 전저점이에요? 여기는 뭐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빠진 거고요. 저는 여기까지 열어두고 대응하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제 여기까지 열어둔다는 얘기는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셔라는 말씀을 드렸고, 강력한 여기는 지지 라인이 될 겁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예요. 왜죠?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장대 양봉이 솟으면서 여기 이날 바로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원래 주식에서는 여러분들 갭 메우기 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갭을 메우고 이 지지 라인을 강력히 밟고 올라올 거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는 자, 백 퍼센트 없지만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고 대응을 하시려면 지금 이렇게 떨어질 때 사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단순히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에요. 물론 정책적인 아직 리스크는 조금 남아 있어도 글로벌 시장 그리고 기술 구조 변화가 맞물린 핵심 산업 테마로 부상되는 게 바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원전주다라고 생각하고, 이 정도 떨어졌다라고 하면 지지 라인을 강력히 밟고 반등이 나올 건데, 중요한 건 반등 나올 때, 자, 여러분들 여기 구간이 공간이 비어 있죠. 이 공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실제 저항들이 있어요. 숨어 있죠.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쫓아서 올라올 때 사신 분들은 아, 내가 진짜 이 구간만 와봐라, 팔아야겠다라는 본전 매도 심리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사천오백 원과 오천 원 사이에 어떻습니까? 매물을 다 소화하고 올라가려고 하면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중장기적으로 이제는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투자하실 종목인데 여기서 계속해서 매수하시거나 여러분들이 최적의 타이밍이 아닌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서 모을 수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나와 있죠, 여러분들? 적정 구간에서 기준을 잡고 기준 이하가 올 때 매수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고, 목표가를 잘게 잘게 쪼개서 분할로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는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 왜죠? 아직까지도 이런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장기 투자하시면 이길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의 변화가 굉장히 급등락이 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금을 보유하십시오. 자, 여러분은 계좌에서 딱 계좌를 열고 봤더니 어, 웬걸 나 다 장기 투자만 하고 있네. 어, 장기 투자하려고 한 게 아닌데 갖고 있다 보니까 떨어지고 떨어져서 물리다 보니까 장기 투자된 경우가 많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금화 할 수 있는 게 없어. 왜죠? 수익으로 도달하는 종목도 없고. 자, 이러면 참 골치 아파져요. 왜죠? 거품론 이야기가 나오면서 십일월 육일 날 급락이 나온 거죠. 다 미증시가 급락한 다음날 우리나라는 더 세게 두들겨 맞았어요. 자, 결국 장기적으로 우상향 할 거라는 건 알고 있겠지만 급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뭐죠? 사이드카가 발동했었죠. 자, 이럴 때 패닉 셀이 나와요. 그리고 뇌동매매가 나와요. 여러분들 뇌동매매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딱 계좌를 펴고 있으면 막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아, 이러다가 더 떨어지겠다, 더 떨어지겠다 이러고 나도 모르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반대로 너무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종목들 막 쓸어 담고 있어요. 자기 혼자 생각했을 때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이런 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잘못 들어갔다는 정말 그냥 장기 투자, 원치 않는 장기 투자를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뭘 노리셔라? 시장이 떨어질 때 살아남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주도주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변화가 생기고 있죠. 자, 보세요. 계속해서 최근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핫하게 올라갔던 종목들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많이 오를 때 오르지 못한 섹터가 유일하게 딱 하나 있었어요. 어디였습니까? 바이오주였어요, 여러분들. 제가 그리고 영상에 우리도 제가 우리 기술도 많이 찍지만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는 거의 매일 찍었거든요. 자, 십일월 달이었습니다. 십일월이 올 거다. 십이월이 올 거다. 십일월, 십이월에 뭐가 강하다? 바이오주가 엄청 강할 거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제가 최근에 그래서 바이오주를 꼭 보셔라. 그리고 지금 시장 속에서 오르는 종목들은 바이오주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 금요일날 어땠어요? 어, 마이너스 삼 점 일사 퍼센트 코스닥은 빠졌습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삼 점 팔 퍼센트가 빠졌어요. 십일월 오일날 사이드카가 발동하면서 장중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졌다가 올라왔어요. 자, 다음날 조금 반등하는가 싶더니 이틀 죽이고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죽이고. 자, 올라갈 때는 어, 어떻습니까? 이 퍼센트씩 올라가다가 지수가요. 밀릴 때는 삼, 사 퍼센트씩 밀리고 있어요. 이거보다 더 밀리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삼천구백, 삼천구백 지수도 안 되게 끝났거든요. 자, 이것보다 더 밀려서 만약에 지수가 삼천칠백 포인트 또는 삼천오백 포인트까지 밀리면요. 여러분들, 여러분 갖고 있는 종목 삼, 사십 퍼센트씩 밀려요. 자, 지금도 많이 빠져 있을 겁니다. 변동성이 엄청 큰 시장에는 단타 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약바이오주가 갈 거다 말하면서 한국 비엔씨 제가 추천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자, 추천드려서 이날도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먹었고 이날 상한가 먹었고, 자, 금요일에 다 빠졌는데 얘만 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죠. 자, 그리고 또 사셔도 된다. 오천삼백 원 이하가 오면 사셔야죠. 그리고 따서 제가 디앤디 파마텍 추천드렸죠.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 나왔고. 자, 보세요. 장중에 금요일 날이었어요. 십일월 이십일일. 무려 지-, 지수가 그렇게 밀려서 종목들 다 나락으로 갔는데 얘는 십삼 퍼센트 급등했어요. 자, 그리고 신고가를 찍어버렸죠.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제가 뭐 추천드렸어요? 셀트리온 계속 추천드렸습니다. 자, 셀트리온 이렇게까지 신고가 찍고 나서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는데 장중에 또 그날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이 또 다시 나왔어요. 셀트리온 십팔만 삼천 원 이하면 사셔야 돼. 이십 일 지지선 밑에 아래에선 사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계속 말씀드린 종목들 위주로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 나오면 단타치기로 나와서 현금을 보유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무상증자가 지금 나오고 있는 제약바이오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죠? 시즌이기 때문에 그래, 시즌. 자, 그래서 무상증, 무상증자 나오는 종목을 추천드릴 건데 집중하세요. 자, 무상증자 나올 건데 뭐 삼백 퍼센트 나오는 건 아니에요. 자, 디앤디 파마텍이 삼백 퍼센트 나오죠. 그리고 지투지 바이오 추천드렸는데 이거 일 대 이로 나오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일 대 이로 무상증자 나올 종목이에요. 자, 십이월 초에 발표 공시가 나올 예정이 있는데 좀 미뤄줘도 십이월 십일 전에 나올 겁니다. 집중하시고, 자, 무상증자가 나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호재예요, 악재예요? 호재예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디앤디 파마텍 권리락이라고 써있죠. 이날 무상증자 여기까지 보유하시면 나왔는데 계속 상승 나오죠. 자, 지투지 바이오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지투지 바이오 일 대 이 나왔죠. 자, 무상증자 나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올라갔죠. 권리락이 이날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잘 파셔야 됩니다. 자, 근데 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날 금요일에 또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자, 결국은 우리가 무상증자는 호재로 방영하기 때문에 사는 순간부터 얼마까지 들어올리면 최소 오, 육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자, 그 종목 공개할 건데 집중하세요. 자, 공일공 팔이팔이 구팔일구 번으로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무상증자 나오는 종목을 받겠다. 자, 십이월에 뭐가 시작하죠? 산타랠리가 시작되죠. 상한가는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이 기대 종목 받아가실 분들 이 번호로 뭐라고? 산타라고 남겨두시면 됩니다. 자, 산타라고 보내주신 분들 대상으로 이 종목을 여러분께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보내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몰빵이 아닙니다. 자, 세 번에 나눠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를 세 번 보낼 건데 두 번에 나눠서 팔 거예요. 왜죠? 우리가 고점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산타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자, 월요일에 바로 보내는 게 아니에요. 자, 보고 제가 가지고 있다가 시점, 타점이 딱 이렇게 나오면 그때 여러분께 문자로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고 일 원 한 푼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앞으로 구독자가 돼주시길 부탁드리고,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구독을 그동안 누르셨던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영상이 나오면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라고 받겠습니다. 자, 지투지 바이오하고 제가 디앤디 파마텍도, 파마텍도 두 번에 나눠서 분명 문자를 드렸고요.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문자 보내셔서 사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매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매도 시간에 제가 문자 타이밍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다시 그냥 정리하자면 실제 지금 원전주의 악재는 딱 한 개예요. 바로 지금 현 정부에서 핵융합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어요. 자, 핵융합은 뭐죠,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하면 인공태양입니다. 자, 이게 대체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엠알 대형 원전을 선호하지 않고 인공태양, 자, 신재생 에너지가 안 되니까 이걸 끊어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거 계속해서 여러분들 어디서 유치하려고 하고 있어요. 경주, 경북, 전라도, 나주 이런 데서 지금 유치전쟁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만약에 상용화가 되려면 적어도 이 얼마나 걸립니까? 십오 년, 십 년이 걸려요. 그동안에 그러면 전기를 가만히 생산 안 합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호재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기술적 반등은 나올 건데 이렇게 절대 하락 라인에서 베팅하시면 안 돼요. 제 정확히 답을 드릴게요. 삼천오백 원 이하가 오면 이 지지 라인을 받는지 보고 삼천오백 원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주시고요. 자, 다시 어디까지 열릴 것을 보셔야 됩니까? 자, 적어도 여러분들 이때 이렇게 장대 양봉이 솟았을 때 그 이 솟는 이 과정, 적어도 이 금액 라인에서 다시 한번 떨어질 것을, 자, 백이십일 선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삼천 원. 자, 그래서 삼천 원과 삼천오백 원 사이가 올 때 뭐 분할로 매수하는 겁니다. 왜? 바닥을 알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 좋습니까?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환율은 미친 듯이 급등하고 있어요. 환율이 급등한다는 얘기는 원래 시장은 내려가야 돼요. 코스피 지수는 원래 반대로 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뭔가 잘못되게 올라가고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어 이상한데, 그리고 연준에서 뭐죠? 금리 동결이 아닌, 금리 인하가 아닌 동결 카드를 꺼내고 있어요. 미국 연준에서. 자, 그럼 시장 다시 한번 폭락 나올 수 있고 십일월 오일에 사이드카가 발동했던 데처럼 막 오, 육 퍼센트씩 빠질 수가 있어요. 지수가. 자, 그래서 지금 뭐 해야 돼요? 정말 유능한 전문가들은 다 현금을 보유하고 대기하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금 보유하셔야 되고 장기 투자가 아니고 현재 시장엔 롤러코스터 장세이기 때문에 단타를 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계좌에서 수익이 조금씩이라도 올라오는 게 있거나 본전이시면 조금이라도 분할 매도하셔서 현금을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 현금 없으면 정말 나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대응을 하고 싶어도 어렵다, 그리고 내 계좌가 정말 종목도 많고 관리가 안 된다, 이러시는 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을 일주일에 딱 한 번 하고 있어요. 자, 라이브 방송에서는 종목을 짚어드리고 언급을 해드려요. 자, 그런데 종목명 말하면 정확하게 아, 이 종목은 갖고 계셔도 많이 오르지 않을 것 같다, 이러면서 손실을 최소화해서 얼마가 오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나가자, 이런 말씀을 드려요. 자, 라이브 방송을 함께 한번 해보시고 입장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합니다. 그럼 라이브 방송 입장하라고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내 종목 관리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난 라이브 방송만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면 라이브라고 남겨놓으시면 돼요. 뭐라고? 라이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방송할 때 문자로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입장하시면 종목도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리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지금 계좌 관리 하셔야 되고 계속 종목을 사시면 안 돼요. 기존에 있던 종목 처리하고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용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런 장에서는 아셨죠? 자, 여러분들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은 항상 있어요. 주식시장은. 그런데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원래 주식시장은 백 퍼센트가 없어요. 자, 한마디에도 나락으로 갈 수 있고 곤두박질 칠 수도 있고요. 자, 한마디 기대감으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지수가 반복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잘못 베팅하시면 나락갑니다. 자, 웬만한 종목들 다 정리하면서 수익이거나 아니면 본전이시거나 또는 손실을 최소화해서 현금을 보유하도록 하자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함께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